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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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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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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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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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다 함께 뛰어라 통통통. 다 함께 뛰어라 통통통통통통통. 함께 찬양해 으쓱으쓱. 함께 찬양해 흔들흔들.
하나님께.
다 함께 뛰어라 통통통. 다 함께 뛰어라 통통통통통통통. 함께 찬양해 으쓱으쓱. 함께 찬양해 흔들흔들.
하나님께. 함께 찬양해 으쓱으쓱. 함께 찬양해 흔들흔들. 하나님께.
예쁜 눈 여기, 예쁜 코 여기, 예쁜 입 뽀뽀뽀. 하나님 주신 최고의 선물 친구야 사랑해요.
예쁜 손 짝짝 예쁜 발 쿵쿵 위로 아래로 쭉쭉쭉. 하나님 주신 최고의 선물 친구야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내 마음이 점점 커져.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주님 전하리라. 내 마음이 점점 커져. 기뻐 뛰어요.
안녕.
안녕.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하나님이 만드셨대.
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안녕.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쫑긋 둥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은혜 주셔서 주일 예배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것 용서해 주시고 자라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저희들이 더 많이 모여서 기쁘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건강을 지켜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자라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선생님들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들어봐요. 이것은 성경. 전도사님 따라서 하나님 말씀 읽어볼게요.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4장 7절 말씀. 아멘. 진짜 화나. 정말 정말 화나. 내가 오늘은 왜 화가 났냐고요? 여러분 이걸 보세요. 내가 정말 예뻐하는 분홍색 풍선이거든요. 그것도 하트 모양 풍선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내 동생이 터뜨렸어요. 오우 화나. 내가 분명히 그거 만지면 안 돼. 그렇게 하면 터진단 말이야. 하지 말라고 말했거든요. 그런데도 내 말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막 가지고 막 발로 쾅쾅 밟고 엉덩이로 막 누르고 이러더니 터뜨렸어요. 너무너무 화가 나서 나도 콩 때려주는 건 안 되고 때리지 않고 몰래 가서 내 동생이 좋아하는 장난감을 콱 부셔버릴 거예요. 안 돼요? 왜요? 너무 화나잖아요. 너무 화가 나니까 이거는 가서 꼭 똑같이 해주고 싶단 말이에요. 안 좋은 선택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이렇게 화가 나서 잘못된 선택을 한 사람들 이야기가 나온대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을 떠난 후에 아이를 낳았어요. 한 아들의 이름은 가인이었고 다른 아들은 아벨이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죄인이었어요. 아벨은 양치는 목자가 되었고 가인은 땅을 일구는 사람이 되었어요. 농사를 짓는 농부를 말하는 거예요. 어느 날 가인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가인은 자기가 기른 곡식을 제물로 드렸어요. 아벨도 제사를 드렸어요. 아벨은 하나님께 자기 양을 제물로 드렸어요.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가인은 화가 났어요.
왜 화가 났느냐? 네가 옳은 일을 했다면 너의 제물도 기쁘게 받았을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죄가 너를 마음대로 조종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단다.
그 후 가인은 아벨을 들판으로 데리고 갔어요. 단 둘이 있을 때 가인은 자기 동생을 죽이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가인에게 물으셨어요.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은 어디에 있느냐? 몰라요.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세요. 가인이 한 일도 다 알고 계셨죠.
도대체 무슨 짓을 저질렀느냐?
하나님은 가인에게 벌을 줄 수밖에 없으셨어요. 이제 가인에게는 집이 없을 것이고 평생 동안 세상을 떠돌게 될 것이라고 하셨죠. 또 쉬고 싶어도 쉬지 못하며 농사를 지어도 아무것도 자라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이 벌은 제게 너무 무겁습니다. 제가 이곳을 떠나 세상을 떠돌면 사람들이 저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표시를 해주셔서 어느 누구도 가인을 죽이지 못하도록 보호해 주셨어요. 가인은 그 땅을 떠나 놋이라는 곳에 가서 살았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아들을 더 주셨어요. 그 아이의 이름은 셋이에요. 아담과 하와의 가족은 점점 늘어났어요. 셋은 에노스라는 아들을 낳았어요. 이때부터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친구들, 우리도 가인처럼 화가 났을 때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참 많아요.
근데요, 가인은 진짜 진짜 화가 나고 속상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아벨만 예뻐하고 가인은 안 예뻐했잖아요. 아벨이 드린 예배만 받으시고 가인이 드린 예배는 안 받으셨으니까 정말 속상했을 것 같아. 근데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 성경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한 거 한 가지는 있어요. 그렇게 화가 날 때, 정말 정말 속상한 일이 생겼을 때 우리는 보통 막 아무렇게나 짜증내고 소리 지르고 어떤 친구는 막 뭘 던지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네, 화가 나고 속상하다고 막 던지고 때리고 짜증 부리고 울고 이러는 건 죄예요. 또 다른 나쁜 짓을 하게 되는 건 죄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친구들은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어요. 속상하다고 화가 난다고 마음대로 막 해도 되나요? 아니요. 화가 나더라도 따라해 볼래요? 나는 죄를 다스릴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주셨어요. 혹시 내가 잘 못한다 할지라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내 마음속에 나와 함께 죄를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바로바로 예수님이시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내가 죄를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화가 나더라도 또 다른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새로운 말씀맨이에요. 새로운 말씀맨과 함께 올해도 신나게 말씀 암송 해보도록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말씀 전파 준비!
야!
말씀 전파 시작! 말씀 전파 짠짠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그럼 매일 엄마를 따라서 말씀 암송을 하고 달력에 스티커 붙이기를 해주세요. 친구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세상의 축복.